그렇게 하니까 점수가 올라요. 피트를 치면서 그런 경험을 자기 인생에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강박증 걸리는 줄 알았어요. 안녕하세요, 밀찡입니다. 안녕하세요, 밀찡입니다. 약대 입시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두 번째 페인은요, 디테일의 부족. 이게 어, 디테일의 부족이란 게 어떤 말이냐면요, 기출 문제를 풀 때 기출 문제 답만 맞춰봤어요, 재수 때. 근데 그러면 안 돼요. 기출 문제는 답을 맞추는 게 아니라 해설을 외워야 돼요. 그 해설을 얼마나 디테일하게 외우느냐가 해당 과목의 표준 점수를 정말 좌우를 많이 해요. 내가 이거를 왜 그걸 느꼈냐면, 유기화학은 문제량이 얼마 안, 되지 않았는데 제가 거의 그거를 매일 반복을 했어요. 물론 그거를 처음에는 속도가 느리죠. 며칠씩 걸리기도 하지. 근데 진짜 막판에는 하루에 다 볼 수 있을 정도로, 예. 그렇게 기출문제를 매일 봤었고, 화학은 동그라미와 이렇게 체크를 하는 기준이 예전에는 그 문제에 다 맞췄으면 동그라미를 쳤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고 기출 강의를 들었을 때 그 판서와 나의 필기가 일치하면 전 동그라미를 쳤어요. <laughs> 그런 식으로 디테일을 살렸어요. 그리고 물리 같은 경우 저는 이제 물리가 당시 두 문제 틀려가지고 구십구 점 칠 퍼센트였는데 저는 당시에 물리 문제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, 기출 문제가. 그래가지고 그날 아침에 그 물리 기출 문제 그 해설집 요만히 얇은 거 있잖아요. 한 요 정도 굵기 되나? 어, 요 정도 되는 그 해설 문제집을 나 혼자 머릿속으로 정리하면서 쫙 읽었어. 예, 그런 식으로 이제 디테일을 살리려고 했고, 정리를 하자면 기출의 해설을 외우는 디테일을 살렸고, 저만의 그 요약 노트 있잖아요. 옛날에는 그걸 그냥 읽었는데 꼼꼼하고 약간 그런 성격이 사실 아니에요. 근데 그 본능, 나의 특성, 나의 캐릭터를 뛰어넘게 진짜 한 글자 한 글, 한 글자 한 글자를 그냥 뜯어먹었어. 씹어먹고. 그렇게 막 나 강박증 걸리는 줄 알아. 근데 그렇게 하니까 점수가 올라요. 피트를 치면서 그런 경험을 자기 인생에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한 가지 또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한 가지 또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그 제가 모의고사라는 탭에 있는 얘긴데, 이백칠십오 점이 당시 제 기억에 백사십 몇 등이기는 한데 뭐 어쨌든 그냥 백오십 등으로 제가 딱 잘랐어요. 모의고사는 사설 모의고사를 본 건데 저 그때 사백 등 내외였어요. 그러니까 만, 당시 한 만 사천 몇, 몇백 명이었거든요. 거기서 본 시험에서는 백오십 등을 했는데 그 이천 명이 본 시험에서는 내가 사백 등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절대적인 등수도 본 시험에서 더 잘 나온 케이스잖아요. 이게 근데 제가 진짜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이 시험은 일주일 공부를 안 한다고, 여기 수기는 더 심하게 썼네. 피트라는 시험은 단 삼 일만 공부를 안 해도 진짜 들통나는 시험이에요. 진짜 명심해야 되시는 게 초반에 열심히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긴 한데 이 페이스를 끌고 그 직전 칠, 팔월도 아니라 팔월 직전 전날까지도 열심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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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 시험이 제약초시한테 승산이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개념 허덕허덕하는 겨우 듣고 문풀 허덕허덕허덕하기 겨우 듣고, 그러니까 팔월 일일이 시작하기 전에 겨우 이제 문풀을 끝냈어. 아니야, 팔월에 넘어가서 막 팔월 막 십이일 뭐 십오일이 됐어. 그때 문풀을 겨우 끝냈어. 그래도 그 보름 동안 미친 듯이 복습을 하면은 점수가 오를 승산이 나는 시험에 저도 그거를 경험을 했고, 저 같은 경우 칠, 팔월을 엄청 열심히 했다고 말씀은 드렸지만 칠월은 생물을 지금 자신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게 너무 스트레스여가지고 공부를 칠, 팔월 중에 초반 십 일 정도는 그냥 손 놓고 간 적이 있었어요. 물론 여름에 그 막 이렇게 찌는 듯한 더위에 지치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해 뜨기 전에 학원 들어가고 해가 최소한 져야 저는 집을 갔어요. 한 십 일 정도는 그냥 해가 뜨던 말던 내가 뭔 상관이냐, 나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하고 이제 집을 간 적이 있었지만, 저는 정말 시험 전날까지도 열 시까지 이렇게 정리하듯이 공부를 했어요. 제발 제발 끝까지 가야 돼요. 시험 삼 일 전, 이틀 전, 하루 전 다 필요 없어. 끝까지 끝까지 공부를 하세요. 제발 제발. 이 영상을 보시면은 꼭 그러셨으면 좋겠어요. 아시겠죠? 음. 네, 이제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지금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제가 따로 대본을 지금 만들어 놓고 영상을 찍은 게 아니어서 편집이 어떻게 나올지는 사실은 모르겠어요. 그래도 말은 좀 초반에는 내가 버벅버벅 거리기는 했지만 나중에 가서는 내가 원하는 거는 거의 다 얘기를 했던 것 같아. 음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안녕.